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끈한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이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그 마음의 상태를 표현을 했고, 또 범죄한 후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 그 기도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좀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가면 좋겠지만 그러나 그러지 못할 때가 언제이냐? 우리의 죄악이라고 하는 놈이 우리 속 안에 들어와서 자리 잡고 있을 때, 그때 다윗이 자신의 형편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윗도 사람이고 다윗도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고 나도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형상인 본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범죄한 후에 마음의 상태가 어떠했느냐? <clears throat> 자, 2절 말씀에 보면 이 자신이 나를 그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른다. 이 마음의 양심의 가책이 제일 먼저 찾아옵니다. 남이 너 범죄했지 이렇게 말하기 전에 자신이 먼저 주님으로부터 다가오는 양심의 가책, 이것이 제일 먼저 찌르고 마음을 심히 눌림을 당하고, 그 다음에는 3절에 보니까 자기의 살이 성한 것도 없고 죄로 말미암아 마음에 평안함이 없다. 죄악이라고 하는 놈이 내 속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으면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안함이 있어야 되는데 이 평안함이 도망가 버립니다. 어느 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불안해진다. 야, 내가 이렇게 나쁜 짓 했는데 이거 누가 알면 어떻게 하나? 혹시나 전화 한 통 걸려오면 가슴이 철렁 내려지는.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으면 이게 이제 몰골이 그냥 되어가지 않습니다. 뒤에도 나옵니다만은. 자, 그 다음 또 어떤 일이 생겨지느냐 하니까 머리가 무거워져요. 자기의 죄짐이 너무 크다는 것을 인식해지고, 그리고 5절에는 자기의 상처, 몸에 그 양심의 가책, 죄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그것 때문에 몸이 썩고 악취가 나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우미한 까닭이로다. 자기가 스스로 깨우치는 거죠. 그때 깨우치는 이 자체가 최고로 행복한 겁니다. 자신이 범죄하고도 그 범죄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것을 가지고 가다가 보면 나중에는 영혼에 악취가 나고 영혼이 곪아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때부터 사람에게 찾아오는 우울증, 이게 참 무섭습니다. 여러분, 우울증의 결론이 뭐냐? 자살입니다. 자살하고 싶어하는 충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죄악이라고 하는 놈들은 냄새도 없어요. 뭐 보이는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손으로 만진 바도 없어요. 그런데 이놈이 들어오면 우리를 마음을 평안이 아니라 마음을 쏙 다 빼앗아 가버립니다. 불안한 마음이 생겨집니다. 그러다가 언제 스스로 없어지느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내 마음에 좀 평안함을 주시고 나의 잘못, 내 양심의 가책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이미 해결해 주셨지 않습니까? 내가 다 돌려드릴 테니까 주님 가져가시고 나에게 평안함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평안함이 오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의 죄악은 나는 다시도 기억하지 않겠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자, 다윗이 죄로 말미암아 영혼이 곪아 터지고 악취가 나고 이러한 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몸에 변화가 옵니다. 어떤 변화가 오느냐 하니까 내가 아프고 심히 허리도 구부러지고 슬픔 중에 애통하는 중에 얼굴에 늘 웃음이 없는 것이 웃음이 도망가고 슬픔만 가득합니다. 그리고는 몸에 열도 나고 살이 상한 것도 없어지고 자꾸 피곤해지고 눕고 싶고 마음에 불안하고 마음에 신음이 찾아오고, 그리고는 9절에 보니까 탄식이 오고 10절에 보니까 심장이 뛰고 기력이 세지고 눈빛도 가물가물해집니다. 여러분, 이게 죄악이라는 놈이 우리 마음속에, 우리 속에 들어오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은 다윗이 자신이 범죄한 이후에 살아보니까 그렇더라. 이것은 다윗의 경험인데 다윗의 경험만이 아니라 오늘날 나와 여러분의 경험입니다. 우리의 죄악이란 놈이 우리 속에 안 들어온다고 누가 보장하겠어요? 죄악아 들어오지 말라. 내가 뭐 하여튼 금으로 단장을 하고 금으로 보호해도 죄악이란 놈은 언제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꼭 해야 될, 바울은 로마서 1장에 보니까 우리들에게 구체적으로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죄악들이 찾아오게 되면 우리에게는 경건도 도망가고 우리의 마음에 점점 점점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자, 1장 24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다. 하나님이 정욕대로 더러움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이게 큰 죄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 자체가 진짜 행복인데 이걸 잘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평상시에 일어나서 기도할 수 있는 것, 평상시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 여러분 평상시에 일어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이 말할 수 있는 이 자체가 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 뭘 해버리냐? 이런 것도 그냥 내버려, 네 알아서 해라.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체가 들어있으면 이거 어디를 가든지 아, 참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면 되는데, 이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내버려 관심 없다 그러면 이런 것도 더러움을 당해도 정욕을 해도 이때부터 내 마음의 가책이 사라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26절에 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 이 욕심이 찾아와서 이 하나님의 얼굴도 하나님의 형상도 다 잊어버려요. 여러분, 이거 무서운 겁니다. 세 번째 28절 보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뭐한다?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상실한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해라. 나는 너하고 상관없다. 여러분, 죄악이 가로막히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몸에도 이상이 생기지만 우리의 영혼이 곪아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사람이 살맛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희망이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행복인지 몰라요. 마음에 우울증이 생기면요, 차라리 이 밤이 계속해서 길고 아침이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또 밤이 오고 밤이 오면 또 아침이 오리라 라고 했던 그 마음처럼 여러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상실한 마음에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게, 다윗도 그런 마음을 가졌지만 바울도 똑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범죄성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에게 찾아오는 마음의 불안함도 강하지만 이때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고 이때일수록 하나님은 내 곁에서 하나님의 숨소리를 딱 들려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다윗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5절을 보겠습니다. 15절 여호와여, 시편 38편 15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다. 이 순간이 행복한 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탕자 비유 가운데 탕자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가면서 아버지로 받아야 될 분깃을 다 가져다가 이제는 허랑방탕하고 형제도 없고 아버지도 없고 자기 사는 삶이 최고로 생각하다가 다 탕진하고 난 다음에 어느 날 하늘에는 태양이 또한 저녁에는 큰 달이 둥실둥실 떠 있는 것을 보니 아버지가 간절하게 생각이 납니다. 그때 탕자가 이런 행동을 합니다. 그가 일어나서 일어나는 그 순간이 탕자에게는 행복의 순간이고 범죄하고 타락한 우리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이 행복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간적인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 그 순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악들을 절대로 기억지도 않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주를 바라나이다, 이 마음만 먹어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제가 한 번씩 이야기합니다마는 제가 그 전에 있던 어느 한 교회 주일날 이 장례비서가 되는데 이 낚시를 가는 거예요. 낚시에 정신이 팔렸어요. 주일인지 토요일인지도 모르고 그냥 가다가 이제 어느 날 이 뭐 이상한 뭐 곤충이 와가지고 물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냥 기진맥진해서 죽어버렸어. 그래서 이제 응급실에 왔어요.
응급실에 오니까 뭐 연락이 막 올 거 아니에요. 뭐 가족들도 오고 교회도 연락 오고. 그런데 가니까 사람이 쭉 뻗어가지고요. 진짜 숨만 쉬지 온 몸이 파리해지는 게, 야, 사람이 죽으면 저런가 싶더라고요. 손을 만져도 차갑고 발을 만져도 차갑고 그냥 숨만 펄떡펄떡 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내는 권사님은 차원바닥에 무릎을 꿇고 우리도 무릎 꿇고 찬송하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런데 자기는 숨만 쉬지 우리가 그렇게 한지 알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뭐 정신이 없는데. 근데 이제 깨어났어. 깨어나고 있는데 그가 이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이제 매주 금요일 되면 철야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가 간증을 하겠대. 그래서 이제 간증을 하면서 그때 목사님들하고 오셔가지고 심방을 하고 병원에서 그렇게 했는데 나는 몰라요. 그런데 내 영혼이 막 지옥으로 막 사탄들이 나를 끌고 막 얼마나 내려간지 내려가도 내려가도 끝이 없는데 자기 자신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그래도 나는 하나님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끌려가? 그러면서 그냥 주여 <laughs> 주여 이 말만 하니까 이 사탄 놈들이 다 놓고 도망가더라네. 그때가 언제냐? 깨어난 순간이라. 여러분, 주님을 부르는 순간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최고의 행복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순간 아이고 어려워서 힘들어서 어떻게 사나 그렇지만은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주여 감사합니다. 저녁에 잠잘 때 감사합니다. 이 말만 들어도 주님은 행복해 주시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21절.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속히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 고백의 찬송이 울러나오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범죄하고 타락되어지고 막 이거 누구나 할 것 없이 똑같은 현상이에요. 이러한 일이 오면 올수록 우리에게 영적으로 깊이 있는 기도가 드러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씩 죽음의 경험을 이렇게 겪어보면 내가 살고 있는 삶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느껴지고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기적을 바라지 말고 평상시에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돌봐주신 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 이 기적 속에 사는 이것이 행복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태양이 뜨고 아침에 일어나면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가장 귀중한 것입니다. 오늘 병원에서 예배도 드리고 가정에서도 예배 드리고 여러분 처소에서 예배 드리시지만 내가 처해져 있는 이 아침에 새벽에 기도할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이것은 사탄의 세력을 확 끊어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지 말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는 기도의 힘을 불어넣는 놀라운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범죄하고 타락되어지고 어떨 때는 정말 자신이 우울증에 걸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형편없는 인간처럼 여겨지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돌보시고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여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 주셔서 오늘도 살아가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기적을 바라기 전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시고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시며 오늘도 주 안에 사는 이 삶이 행복한 삶인 줄 알고 성도로서 즐거운 기쁨의 열매들이 많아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원에 있는 자들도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남편을 간호할 때마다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며 암투병하고 있는 가운데도 있지만 하나님 믿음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벌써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믿음도 잘 준비되게 하시고 알곡처럼 알곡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대대로 물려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가문, 가정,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돌봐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